국산 6등급 1000m 경주입니다. 2세 신마 12마리가 출발합니다. 서울 1경주 안쪽에 있는 2번 나르샤노바가 가장 빠르게 출발대를 나섰고 3번 파카샤인이 가장 늦은 출발을 보였습니다. 바깥쪽 2, 3위는 9번 엑스칼리버와 외곽에 있는 11번 굿모닝컴, 그 뒤를 4위 7번 만금다운이 뒤따르면서 이렇게 4마리, 안쪽 단독 5위에는 1번 스마트 해성이 뒤따르고 있습니다. 선두 외곽에서부터 11번 굿모닝컴과 안쪽에 9번 엑스칼리버, 안쪽 2마리 7번 만금다운과 2번 나르샤노바, 여기에 2마리 5, 6위에 1번 스마트 해성과 5번 마이티 크리스까지 6마리가 직선주로 승부를 시작했습니다. 바깥쪽에서 2마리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가운데 7번 안쪽 만금다운이 안쪽에서, 바깥쪽에서는 11번 굿모닝컴이 바깥쪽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합니다. 안쪽에서 버티고 있는 7번 만금다운과 바깥쪽 거리차를 조금씩 벌려나가면서 단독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하는 11번 굿모닝컴입니다. 바깥쪽 11번 굿모닝컴이 여유를 보이면서 바깥쪽 선두 지키기 나섰고 안쪽에 2위는 7번 만금다운, 그 뒤를 1번 스마트 해성이 뒤따랐습니다. 11번 굿모닝컴, 7번 만금다운, 그 뒤에서 1번 스마트 해성까지 3마리가 앞섰던 서울의 1경주였습니다. 직선주로 중반 부분까지 팽팽했던 두 마리의 싸움, 11번 굿모닝컴과 7번 만금다운. 그러나 결승선에 가까워질수록 11번 굿모닝컴이 여유를 보였습니다. 결국 1마신차까지 거리차를 벌립니다. 11번 굿모닝컴 그리고 7번.
이제 7번 내 맘의 열정 곧 출발합니다. 혼합 4등급 루키들의 1200m 경주 서울이 2경주 출발했습니다. 7번 내 맘의 열정의 출발이 늦었습니다. 2번 금화 스플래시가 좋은 출발을 보이면서 먼저 안쪽 선행을 노리고 있고 8번 로쉬가 2위로 따라붙습니다. 바깥쪽 10번 서던 비치가 3위로, 안쪽에 1번 위즈 윈과 3번 클러치스타, 바깥쪽에는 6번 위즈 파이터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4번 마이티 조이스가 바깥쪽으로 7위권, 5번 최강벨트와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하위 그룹의 두 마리는 7번 내 맘의 열정과 9번 클로버 톱입니다. 선두는 2번 금화 스플래시와 장철 기수, 한가운데 8번 로시와 송재철 기수, 바깥쪽 10번 서던 비치와 이동하 기수까지 세 마리가 선두로 편성해 있고 6번 위즈 파이터와 바깥쪽 5번 최강벨트, 안쪽에 1번 위즈 윈까지 외곽에는 4번 마이티 초이스와 안쪽 3번 클러치 스타까지 모습 보이면서 직선주로 2번 금화 스플래시가 아직까지 근소한 선두. 그러나 8번 로쉬가 만만치 않습니다. 8번 로쉬 안쪽에 2번 금화 스플래시를 조금씩 조금씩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8번 로쉬와 송재철 기수 안쪽에 2번 금화 스플래시를 넘어섭니다만 아직까지 힘을 내고 있는 2번 금화 스플래시. 그러나 8번 로쉬가 역전에 성공합니다. 이때 3위권에는 5번 최강벨트가 3위까지 종반 2위까지 좁혀나오고 있습니다. 8번 로쉬는 선두 굳혔습니다. 8번, 2번, 5번. 8번 로쉬와 2번 금화 스플래시, 5번 최강벨트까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이번 경주 모든 말들 9번 클로버톱을 제외하고는 모든 말들이 생애 첫 경주를 치렀습니다. 그리고 데뷔전을 우승으로 장식한 8번 로쉬, 안쪽 2번 금화 스플래시, 5번 최강
데뷔전인 7번 플래시레이 출발대 들어섭니다. 마지막으로 11번 BK 비바체 출발대 들어섭니다. 곧 출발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서울 3경주 국산 6등급 말들의 1200m 승부입니다. 8번 PNS 러너와 11번 BK 비바체 두 마리가 좀 늦었습니다. 안쪽에서 5번 이클립스 베이와 바깥쪽으로 6번 아모스 불패 두 마리가 빠른 출발을 보였고 6번 아모스 불패가 먼저 단독 선두로 나서기 시작합니다. 안쪽에 5번 이클립스 베이, 바깥쪽으로는 7번 플래시레이 두 마리가 2, 3위로 따라붙었고 외곽으로 9번 마천월드가 4위까지 올라옵니다. 5위는 4번 라운더 번개, 6위는 10번 용비스톰이 모습을 보이면서 이제 3코너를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4코너 초입 6번 아모스 불패와 바깥쪽 7번 플래시레이 두 마리의 격차 1마신차로 1, 2위. 여기에 안쪽 5번 이클립스 베이는 3, 4위로 밀려났고 외곽에서 9번 마천월드와 10번 용비스톰이 이제 5위권 진출해 나오면서 4코너를 선해 직선주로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6번 아모스 불패, 바깥쪽 7번 플래시레이, 데뷔전인 신예마 두 마리가 계속해서 앞선에서 경주를 펼치고 있습니다. 남거리 250m 선두는 6번 아모스 불패입니다. 정정희 기수와 함께 6번 아모스 불패 단독 선두, 여기에 7번 플래시레이와 바깥쪽 조금씩 좁혀나오는 9번 마천월드입니다. 6번 아모스 불패는 여유있게 선두 굳힙니다. 2위 싸움 치열해집니다. 7번 플래시레이와 바깥쪽 9번 마천월드, 마천월드의 역전입니다. 6번 아모스 불패, 9번 마천월드, 7번 플래시레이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초반부터 빠른 출발과 함께 승기를 잡았던 6번 아모스 불패가 종반에는 격차 크게 벌리면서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2위 싸움에서 바깥쪽에 있었던 9번 마천월드가 안쪽에 7번 플래시레이를 결국은 따라잡으면서 종반 순위는 6번 아모스 불패, 9번 마천월드, 7번 플래시레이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4위는 1번 출발합니다. 국산 6등급 암말들의 1400m 4경주입니다. 5번 핑크 템테이션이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출발이 좋았던 10번 트리플 제니, 그러나 안쪽에서 먼저 2번 이클립스 마블이 선두 자리를 노려나오면서 안쪽에서 선두에 나섰습니다. 마체중 516kg의 거구인 2번 이클립스 마블을 선행, 바깥쪽 10번 트리플 제니가 2위로 따라붙었고 11번 파워풀 파트너가 그 바깥쪽으로 3위권으로 격차를 좁혀나오고 있습니다. 안쪽으로 7번 커맨딩 리드와 1번 PNS 미가 4, 5위입니다. 6위는 7번 커맨딩 리드와 안쪽 9번 베아트리스, 그리고 중하위권에는 3번 스마트 밍크, 8번 스마트 워리어, 가장 뒤쪽으로 4번 스파이스 밴드와 6번 블랙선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3코너 중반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2번 이클립스 마블과 바깥쪽 10번 트리플 제니, 11번 파워풀 파트너 세 마리가 어깨싸움을 벌이면서 세 마리의 접전 상황이 펼쳐집니다. 4코너를 돌면서 바깥쪽 도전에 나오는 10번 트리플 제니와 11번 파워풀 파트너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지고 안쪽으로 2번 이클립스 마블 조금씩 3위권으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직선주로 이제 선두는 11번 파워풀 파트너와 10번 트리플 제니 두 마리 싸움으로 좁혀져 있습니다. 남거리는 250m, 선두는 11번 파워풀 파트너, 뉴 레전드의 자마인 11번 파워풀 파트너, 안쪽에 10번 트리플 제니 두 마리 싸움에서 11번 파워풀 파트너가 계속해서 선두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2위는 10번 트리플 제니, 단독 3위 지키는 2번 이클립스 마블입니다. 11번 파워풀 파트너가 결국 앞서면서 10번 트리플 제니, 2번 이클립스 마블 세 마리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뉴 레전드의 자마인 11번 파워풀 파트너, 그리고 트리플 나인의 자마인 10번 트리플 제니 두 마리가 마지막까지 접전을 펼쳤고 결국은 파워풀 파트너가 앞섰습니다. 3위는 2번 이클립스 마블이었습니다. 10번 트리플 제니는 대통령배 4연패에 빛나는 트리플 나인의 자마, 그리고 11번 파워풀 파트너는 대통령배 우승마.
이제 마지막으로 9번 호세까지 출발대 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서울 5경주 출발했습니다. 국내산 5등급 말들의 1200m 승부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4번 럭키에이언과 7번 제라퀸 두 마리가 선행을 모색해 나오고 있습니다. 그중 바깥쪽 7번 제라퀸, 김용근 기수와 함께하는 7번 제라퀸 앞서 있는 가운데 바깥쪽에서 두 마리 10번 용암사랑과 11번 로드투어 스퍼가 따라붙고 안쪽에서는 4번 럭키에이언 자리한 채로 3코너 진입했습니다. 앞서 있는 7번 제라퀸 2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 2, 3위권 치열합니다. 4번 럭키에이원이 안쪽, 바깥쪽에서는 10번 용암사랑과 11번 로드투어 스퍼가 자리에 있고 그 뒤를 6번 이클립스 럭키와 5번 세명 스트롱 그리고 3번 성실대로와 9번 호세가 추격하고 하위권에서는 8번 마니노다지와 2번 엑설런트 한센 등이 따르면서 4코너 선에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7번 제라퀸이 유지합니다. 김용근 기수와 함께하는 7번 제라퀸 3마신 이상 앞서 나가는 7번 제라퀸입니다. 이때 바깥쪽에서는 5번 세명 스트롱의 탄력이 살아나는 가운데 가장 바깥쪽에서 8번 마니노다지도 탄력 살아나고 있습니다. 선두는 7번 제라퀸, 바깥쪽에서 조상범 기수 기승한 8번 마니노다지가 추격합니다만 아직까지 거리차 좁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남은 거리 약 50m, 안쪽에 7번 제라퀸, 바깥쪽에 8번 마니노다지, 7번 8번 두 마리 앞섭니다. 7번 제라퀸, 8번 마니노다지, 그 뒤 5번 세명 스트롱이었습니다. 서울 5경주 7번 제라퀸, 김용근 기수와 함께 선행으로 경주를 이끌었고 마지막까지 선두자리 지켜냈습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 보십니다. 7번 제라퀸, 8번 마니노다지 두 마리가 1, 2위, 그 뒤를 5번 세명 스트롱이 따랐던 서울 5경주였습니다. 7번.
511kg의 10번 특급 파티. 10번 특급 파티와 9번 동키 플레이는 연승대로의 자마들입니다. 이제 7번 우억수로와 마지막으로 11번 다이아룩이 출발대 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다습주로 마지막으로 11번 다이아룩 곧 출발합니다.
국산 5등급 암말들의 1300m 경주 서울의 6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말들이 출발대 이탈이 빨랐습니다. 그러나 5번 원더풀 패스가 한가운데서 먼저 선행을 노립니다만 안쪽 공간 만만치 않고 바깥쪽 9번 동키 플레이와 한가운데 6번 이슬처럼까지 선두그룹 자리 다툼이 치열한 가운데 5번 원더풀 패스와 6번 이슬처럼 9번 동키 플레이 세 마리가 앞선을 잡았습니다. 바깥쪽에 10번 특급 파티와 안쪽에는 1번 베스트라지, 4번 관악산 조이와 7번 우억수로가 한가운데, 이때 외곽에서는 11번 다이아룩도 3, 4위권 가세하고 있습니다. 하위 그룹에는 3번 이클립스 더 퀸과 2번 벽송, 8번 마이티 캡이 최하위로 달리는 가운데 선두는 여전히 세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이끌고 있습니다. 5번 원더풀 패스와 최범현 기수 가장 안쪽 근소하게 앞서 있고 6번 이슬처럼과 유승환 기수가 2위로, 바깥쪽 9번 동기플레이와 정우주 기수, 10번 특급 파티와 조재로 기수, 안쪽에 7번 우억수로와 장추열 기수까지 5마리 앞선 채로 직선주로 5번 원더풀 패스가 근소한 선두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5번 원더풀 패스 계속해서 격차 벌려내면서 단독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안쪽에 7번 우억수로가 바깥쪽으로 진로를 바꾸면서 5번 원더풀 패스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3위권 다툼에는 10번 특급 파티와 9번 동키플레이 두 마리가 3위권 다툼 치열한 가운데 5번 원더풀 패스 안쪽에서 선두 지켜내고 있습니다. 5번 원더풀 패스와 7번 우억수로 두 마리 격차 유지가 됩니다. 5번 7번 두 마리 앞섰고 10번 특급 파티까지 5번 원더풀 패스와 최범현 기수 앞선에서 잡았던 승기 마지막까지 놓치지 않으면서 7번 우억수로의 추격을 뿌리쳤습니다. 최범현 기수와 직전 경주부터 호흡을 맞춰왔던 5번 원더풀 패스. 5번 원더풀 패스가 결국 7번 우억수로를 따돌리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고 7번 특 10번.
출발대 모두 진입했습니다. 경주 시작합니다. 게이트 열렸습니다. 서울 7경주 국내산 5등급 말들의 1400m 승부입니다. 한가운데 5번 즐거운 상상과 6번 세네칸, 7번 붉은 폭풍 세 마리가 선행을 모색합니다. 그 바깥쪽으로 9번 큐피드 K 따라붙고 8번 원더풀 어롱과 11번 챔프 함성 등이 그 뒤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가장 앞서 나오는 말은 조상범 기수와 함께하는 6번 세네칸입니다. 바로 바깥쪽에 7번 붉은 폭풍이 2위로 따라붙고 그 뒤 안쪽에서 관심을 모으는 5번 즐거운 상상이 3위권에서 8번 원더풀 롱, 9번 큐피드 K 등과 함께 자리해 있습니다. 11번 챔프 함성과 1번 천지마켓, 3번 스터닝월드가 중위권 형성하면서 3코너 돌고 있습니다. 선두는 6번 세네칸, 반마신 정도 앞섭니다. 바깥쪽 7번 붉은 폭풍 바짝 따라붙고 그 바깥쪽으로 9번 큐피드 K까지 1, 2, 3위를 마크하고 그 뒤 안쪽에서 5번 즐거운 상상과 바로 바깥쪽 8번 원더풀 어롱이 4, 5위권, 1번 천지마켓과 3번 스터닝월드, 10번 큐피드월드, 2번 용비킹 등이 그 뒤 따르면서 이제 4코너 선회 결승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아직까지 앞서 있는 6번 세네칸, 하지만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7번 붉은 폭풍과 안쪽에서 힘을 내는 5번 즐거운 상상도 만만치 않습니다. 6번 세네칸, 5번 즐거운 상상, 7번 붉은 폭풍까지 세 마리의 3파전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 뒤를 8번 원더풀 어롱이 따릅니다. 안쪽에서 치고 나오는 5번 즐거운 상상, 정정희 기수와 함께하는 5번 즐거운 상상이 2위권과의 거리차를 벌려나가고 있습니다. 안쪽에 5번 즐거운 상상이 가장 앞섰고 경주 막판 바깥쪽 2번 용비킹 치고 나오면서 5번, 2번, 6번, 5번 즐거운 상상 직선주로 안쪽에서 역전에 성공했고 경주 막판 바깥쪽에서 치고 올라온 2번 용비킹, 그리고 그 안쪽에 있었던 6번 세네칸이 2위권에서 접전을 펼칩니다. 서울 7경주 5번 즐거운 상상 가장 앞섰고 바깥쪽에서 2번 용비킹, 6번 세네칸이 3위로.
마지막으로 출발대 들어섭니다. 8경주 출발합니다. 국산 4등급의 1800m 경주 11마리가 맞붙습니다. 안쪽에서 3번 지산포스, 바깥쪽으로 7번 히어로 존사와 8번 스톰가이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 선행을 노리는 안쪽에 지산포스 CC1 기수와 함께 선두에 나섭니다. 바깥쪽 2위로 따라붙은 7번 히어로 전사, 여기에 8번 스톰가이가 빠르게 바깥쪽 3위, 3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했습니다. 이마신두에서 안쪽 1번 탐라 최강자가 4위입니다. 5위는 9번 스터닝머니, 그리고 선두그룹 가장 뒤쪽으로 5번 월드조이와 바깥쪽으로 11번 블랙스펙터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10번 승리공주가 8위로 뒤쫓으면서 이제 2코너를 선회해서 뒷직선주로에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3번 지산포스와 바깥쪽 2위로 달리는 7번 히어로 전사, 두 마리의 격차 1마신차, 반마신차로 바깥쪽 8번 스톰가이가 여전히 3위권 자리하고 있습니다. 2마신 뒤에서 1번 탐라 최강자와 바깥쪽으로 9번 스터닝머니 두 마리가 4, 5위, 안쪽으로는 5번 월드조이가 6위입니다. 7위는 여전히 11번 블랙스펙터, 8위는 10번 승리공주, 하위권에 2번 골드베르코와 6번 시크릿 왕자, 가장 뒤에서 쫓아가는 4번 KN티즈1까지 이제 3코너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 3번 지산포스가 격차를 2마신차까지 벌려가기 시작합니다. 단독 2위로 뒤쫓는 7번 히어로 전사, 여기 안쪽에서 5번 월드조이가 3위에서 2위로 껑충 뛰어오르고 있습니다. 4코너를 눈앞에 둡니다. 3번 지산포스 2, 3마신 앞서면서 단독 선두로 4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2위권 접전 속에 5번 월드조이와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는 11번 블랙스펙터, 1번 탐라 최강자가 바깥쪽 4위권 5위권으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3번 지산포스 단독 선두입니다. 2위권 싸움에서 5번 월드조이와 안쪽에 7번 혀로전사, 바깥쪽으로 1번 탐라 최강자 3마리가 계속해서 2위권 접전을 펼쳐갑니다. 3번 지산포스는 상대가 없습니다. 단독 선두 여유롭게 지산포스 단독 선두에 2위는 5번 월드조이가 단독 2위로 따라갑니다. 대차로 격차를 벌리는 3번 지산포스, 바깥쪽 5번 월드조이. 3번 지산포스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CC1 기수와 함께 초반 기선을 잡았고 마지막에는 격차를 크게 벌리면서 2위권 말들을 크게 따돌렸습니다. 5번 월드조이와 종반 3위권 접전 속에 안쪽 치고 나왔던 2번 골드베르크, 3번 지산포스 격차 크게 벌리면서 2위권 말들과는 상당한 격차를 보였습니다. 5번 월드조이 그리고 3위권 접전 2번 골드베르크가 안쪽에 등장해 나오면서 3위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4위는 7번 출발대에 들어섭니다. 마지막으로 10번 웨스턴건 정정희 기수와 함께 출발대 진입합니다. 곧 출발하겠습니다. 게이트 열리고 혼합 4등급의 1400m 구경주 출발했습니다. 바깥쪽 말들이 출발이 빨랐습니다. 10번 웨스턴건과 11번 우승진리, 9번 하남 엘도라도, 그리고 안쪽에서는 4번 남산 미남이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먼저 선두권 장악에 나섭니다. 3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4번 남산 미남이 선두를 잡습니다. 바깥쪽으로 9번 하남 엘도라도가 2위로 따라붙었고 3위는 10번 웨스턴건, 그 바깥쪽으로 11번 우승진리가 4위입니다. 안쪽에 2번 메가스텝이 5위, 6위는 8번 글로벌 하트, 중하위권의 1번 원더풀 로드와 3번 핵다이아, 바깥쪽 7번 에임 엠파이어가 뒤쫓습니다. 가장 뒤에 6번 매니샤크와 5번 나로마스타가 따라가면서 이제 3코너에 접어들었습니다. 4번 남산 미남과 바깥쪽 9번 하남 엘도라도 두 마리의 격차 1마신차 반마신차 유지되면서 이제 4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 10번 웨스턴건이 바깥쪽 3위권에서 조금씩 격차를 좁혀 나오면서 안쪽에 4번 남산 미남과의 격차를 좁힙니다. 그리고 안쪽에서는 2번 메가스텝까지 도전해 나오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4번 남산 미남이 선두를 지키고 있습니다만 안쪽과 바깥쪽에서 치고 나오는 1번 원더풀 로드와 2번 메가스텝입니다. 1번 원더풀 로드, 2번 메가스텝이 바깥쪽 4번 남산 미남을 조금씩 따라잡으면서 안쪽에 선두는 앞말인 2번 메가스텝입니다. 메가스텝을 다시 따라잡은 1번 원더풀 로드입니다. 1번 원더풀 로드와 안쪽 2번 메가스텝, 바깥쪽에서 4번 남산 미남이 3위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1번 원더풀 로드, 2번 메가스텝, 4번 남산 미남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안쪽 추입이 통했습니다. 1번 원더풀 로드와 2번 메가스텝, 기대를 모았던 4번 남산미남 세 마리가 앞섰던 혼합 4등급 1400m 구경주였습니다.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화면 보십니다. 1번 원더풀 로드 주제로 기수였습니다. 2번 메가스텝과 4번 남산미남, 10번 웨스턴건은 4위였고 3번 핵다이아가 5위였습니다.
혼합 3등급 말들의 1600m 경주 서울의 10경주 출발했습니다. 7번 빅토리 히트가 출발이 늦었습니다. 4번 연희 히어로가 좋은 움직임을 보이면서 안쪽 말들과 함께 먼저 선두권 다툼에 나섰습니다만 바깥쪽 8번 월드 블레임과 외곽의 10번 나노마신, 안쪽에서는 1번 스톰 브레이커와 2번 토호스카이까지 안쪽 말들이 안쪽 공간 내어주지 않으면서 선두그룹 이끌고 있습니다. 1번 스톰 브레이커와 바깥쪽에 4번 연희 히어로, 2번 토호스카이와 바깥쪽에 8번 월드 블레임까지 4마리가 앞서 있고 3번 명성축제가 단독 5위로 5번 드리마노와 바깥쪽에 10번 나노마신, 최하위권에는 7번 빅토리 히트와 9번 문학태핏이 달리고 있습니다. 선두는 2번 토스카이와 이혁기수 단독 선두 안쪽 자리 지켜내면서 머리차로 앞서 있습니다. 4번 연희 히어로와 유승환 기수가 2위권 좁혀 나오고 8번 월드블레임과 마야 기수까지 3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는 가운데 3코너 빠져나오고 있습니다. 4위권에는 3번 명성축제와 정우주 기수, 바깥쪽에 10번 나노마신, 뒷선에 5번 드림 아너와 안쪽에 2번 토스카이 조금씩 밀려나고 있습니다. 1번 스톰브레이커와 7번 빅토리 히트, 9번 문학태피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8번 월드블레임이 안쪽 4번 연희 히어로를 위협해 나오면서 직선주로 조금씩 앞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8번 월드블레임, 그러나 바깥쪽 5번 드림아너가 치고 나오면서 8번 월드블레임과 함께 선두 다툼 바깥쪽에서 올라옵니다. 5번 드림아너와 문정균 기수 단독 선두로 올라올 수 있을 것인지 8번 월드블레임 2위로 밀려났고 뒷선에 3번 명성축제가 종반 3위까지 이제 2위까지 노려나오고 있습니다. 5번 드림아너를 뒤쫓는 3번 명성축제 바깥쪽 역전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5번, 3번, 3번, 5번 두 마리 결국 바깥쪽에서 결승선에 임박했을 때 역전에 성공한 것으로 보이는 3번 명성축제, 그러나 두 마리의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해 나갔습니다. 5번 드리마너를 맹렬히 뒤쫓았던 3번 명성축제, 바깥쪽에서 결국 안쪽에 5번 드리마너를 넘어선 것으로 보입니다만 두 마리 접전 속에 결승선 통과했고 3위로는 8번 기수 10번 미라클 한강 곧 출발합니다. 2등급 말들의 1400m 경주 서울의 11경주 출발했습니다. 8번 오라칸이 출발이 늦었습니다. 바깥쪽에서 11번 JS 로드가 좋은 출발을 보였습니다만 7번 나이스 포스가 먼저 앞서 나옵니다. 두드러진 움직임을 보여주는 나이스 포스 단독 선두 이마신 이상 격차를 벌려내고 있고 뒷선에는 차돌다이아와 이스트 점프 두 마리가 2, 3위로 따라붙습니다. 바깥쪽에는 컴플리트 타임과 외곽의 미라클 한강, JS 로드까지 세 마리가 따라붙으면서 선두그룹 5마리가 옆으로 길게 떠서 있습니다. 강남불청객은 7위권 달리는 가운데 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8번 오라칸, 뒷선에는 발베니와 MJ 베스트, 가장 안쪽 세네타운입니다. 선두는 계속해서 나이스포스와 마야 기수 단독 선두입니다. 이마신 이상 앞서 있고 이스트점프와 조제로 기수가 2위로 따라붙습니다. 바깥쪽에는 JS 로드와 이동하 기수, 미라클 한강과 조성환 기수까지 4마리가 여전히 앞선 가운데 단독 선두로 직선주로 먼저 바라보는 나이스포스입니다. 나이스포스 아직까지 여유 있는 걸음으로 단독 선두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이번 경주 2등급 첫 도전인 나이스포스 과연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 바깥쪽에서 이스트점프와 조제로 기수, 안쪽에는 강남불청객과 이용호 기수입니다. 두 마리가 추격하는 가운데 나이스포스 버텨낼 수 있을 것인지 7번 나이스포스 아직까지 단독 선두, 안쪽 4번 강남불청객과 6번 이스트점프, 이때 추입해 나오는 바깥쪽 말들도 돋보입니다. 그러나 7번 나이스포스 단독 선두 유지합니다. 7번, 6번, 4번 나이스포스와 마야 기수 결국 버텨내면서 2등급까지 무리가 없었습니다. 나이스포스와 이스트점프 그리고 강남 불청객까지 7번, 6번, 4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1400m 2등급 경주 7번 나이스포스와 마야 기수, 이스트점프와 조제로 기수, 강남 불청객.